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아니 뭘 이렇게 많이 두고 가셨어? 제가 그 네이버에 저번에 만들어 놓은 네이버 카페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떤 분이 그 아반떼 CN7 사이드미러 커버를 바꾸려고 샀는데 AD용으로 잘못 사셨다고 이 검정색 사이드미러 커버를 두고 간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뭐가 엄청나게 많네요. 무슨 핸들 커버랑 이 LED 커플더랍니다. 에어컨 필터도 두고 가시고 덕이 덕이 덕이님 이거 두고 가신 덕이 덕이님 덕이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리고 저참 잡지에 나왔습니다. <laughs> 저번에 그 모터 매거진이라는 잡지 만드는 기자님들이 인터뷰해주신다고 한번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여기 10월호에 제가 나왔습니다. 이거 봐. <laughs> 깡통차를 풀옵션으로 만드는 남자. <laughs> 이거 참 살다 보니까 이런 잡지에도 나와보는 일도 생기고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앞 범퍼를 바꿀 겁니다. 스포츠 범퍼로. 이게 아반떼 스포츠에 들어가는 범퍼 부품들인데 요게 커버고 저게 그릴 그고 저.. 잠깐좀 뜯어서 봐 보자. <목소리> <목소리> 이 저는 이거를 이게 무슨 부품들인지 하나하나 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일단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펼쳐보고 보니까는 되게 많네. 지금 제 차에 달려 있는 범퍼는 뒤에는 저번에 스포츠 범퍼로 박오 바... 뭐야 오 여기 왜 깨져 있지? <laughs> 오유 막이거뭐 벗겨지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 뭐 아무튼 여기 뒤에는 스포츠 범퍼로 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각 이게 사실 뭐 다른 사람은 모르긴 하는데 아무튼 저거는 스포츠로 바꿨는데 여기 앞에는 일반 노말 아반떼 범퍼입니다. 길 가다 보면 흔히 보이는 아반떼 AD 그냥 일반 범퍼인데. 여기가 이 안개등이랑 이 데이라이트 들어간 부분이 이렇게 부메랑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 밑에도 뭔가 조금 심심해 보이고, 근데 저거 스포츠 범퍼는 여기가 되게 넓습니다. 아까 그 안개등이랑 들어가는 부분이, 그리고 이 그릴도 조금 다르게 생기고 아래도 뭔가 조금 더 빵빵하긴 한데 그냥 이따가 조립하고 나서 <laughs> 이렇게 두개 놓고서 어떤 게 바뀌었는지 모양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일 크게 달라진는 점이 여기는. 전방 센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할 때 앞에 띠디디 거리는 그 전방 감지기 들어가는 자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 범퍼로 바꾸면서 전방 감지기 작업도 같이 해보려고요 근데 네, 저 전방 감지기는 저게 센서만 딱 꽂으면 되는 게 아니고 또 배선 작업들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커넥터랑 핀들을 아직 다못 구해가지고 오늘의 계획은 저것들을 전부 다 조립을 하고 저게 데이라이트 배선이 또 뭐가 추가가 돼야 되고 막바뀌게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완성을 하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기존 범퍼를 뜯어가지고 비교를 해보면서 저거를 조립부터 한번 해볼게요. Tripping over roses every time that you're there. I'm my. Mind. 원래 있던 거는 뭐랄까 약간 좀싼 느낌의 이런 플라스틱인데 이 스포츠 범퍼는 좀 번쩍번쩍 번쩍... 저것도 플라스틱이구나. <laughs> 아무튼 다르게 생겼습니다. 어쨌든 이제 뜯었으니까 그 현대 WPC를 보면서 요거 요거 이 현대모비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WPC라고 이렇게 부품 도면도 나와 있는 데가 있거든요. 요거랑 원래 범퍼랑 참고를 해가지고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이거 떼는 건가? 이 범퍼 안쪽에 보면은 그왜 옛날에 우리 그 미니카 이렇게 막 뜯을 때 부품 그 플라스틱으로 된거 뜯을 때 그런 것처럼 이렇게 뭔가 여기가 뗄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같은데 떼는 게 맞겠지? 뭐이막 떼고 떨어 떨어뜨리는 건 아니겠지? 오오오 뜯어지고 있어 오오오 베서 베서 오 뭔가 큰큰 시술을 한건 아니겠지? <laughs> 일단 다 뜯어보자. 벌써 막 고급진 것 같아. 이거는 이 테일라이트가 이렇게 LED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덕트도 원래 거는 그냥 막혀 있었거든요. 아무것도 없었는데 저 스포츠 범퍼는 저기가 저렇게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뒤쪽 부분에다가 이런 에어덕트를 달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그럼 이제 마저 조립해 볼게요. <목소리> 좋아, 이렇게 끼우고 이제 이 바깥쪽은 이 범퍼랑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는 볼트로 고정시키는게 아니고 이 작은 구멍에다가 리벳이라는 걸로 고정을 시켜야 된대요 그래갖고 이것도 순정 부품으로 리벳을 사놨습니다 이게 이렇게 생긴건데 무슨 장난감 칼처럼 생겼죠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가지고 딱 고정을 시키는 거랍니다 근데 이걸 쓰려면은 리벳건 이라는게 또 있어야 돼가지고 그도 사놨어요. 짜자잔. <laughs> 이거 산 온지는 꽤 됐는데 여기 나 있는 구멍에다가 이거를 넣어가지고 이걸 안에서 이렇게 톡 쏘면은 이게 이렇게 압축이 되면서 고정이 되는 뭐 그런 방식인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처음 써보는 공구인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거를 일단 넣고 이거 어느 쪽으로 넣는 거지? 문제가 생겼어. 아니 이게 지금 이게 원래 범퍼를 보면은 저기는 저렇게 리벳이 동그랗게 딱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 까만색이랑 범퍼랑 두 개가 이렇게 맞물려 있는데 지금 이거는 이게 두 개가 고정은 안 되고 지금 여기 그 구멍이 조금 부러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 구멍이 원래보다 조금 넓어진 것 같아 여기. 이쪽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웃음> 이거를 <laughs> 이거를 지금 처음 써봐가지고 대박. <laughs> 밖으로 넣었어 <laughs> 아 아까 제가 요거를 이 바깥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 가지고 안에서 요거를 이렇게 땡겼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거를 이렇게 넣는 거였어 <laughs> 어, 잠깐만 그러면 어떡하지 이거 이거를 어떻게 일단 빼야 되는데 정말 내가 잘못했어 나와라 헤이 까진다 얘를 풀고 오. 오! 빠졌어! 빠졌는데 근데 <laughs> 부러졌는데 구멍이? 여기 안에가 이렇게 넓혀지면서 여기가 부러졌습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 다시 한번 해보자 혹시 고정이 될 수도 있잖아? 다시 한번요거를이큰 부분을 바깥에서 이렇게 넣어야 된대요 <laughs> 이렇게 넣고 이걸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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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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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다행이다. 약간 좀 조금 잘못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이게 이게 지금 정확하게 가운데 구멍에 딱 고정이 된게 아니고 약간 아래쪽으로 밀리면서 좀 뚫리다시피 돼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가 이게 되나? 이렇게 아래에도 하나를 더 해야 되는데, 오, 일단 들어는 갔어. 오, 잘 고정이 되었어요. 아까 그 원래 범퍼 모양처럼 이렇게 잘 고정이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 왼쪽도 요거 먼저 설치하고 그다음에 아래쪽이랑 뭐 다른 부품들도 요거 도면들을 보면서 하나씩 조립을 얼른 해볼게요. 조금 있으면 또 어두워질 것 같아. <목소리> 볼트가 모자라 이상하다 숫자 맞춰갖고 많이 주문을 해놨는데 저 십자 볼트가 부족해요 그냥 일반 볼트는 엄청 많긴 한데 저번에 구독자님이 보내주셔가지고 이만큼이나 있긴 있는데 이걸로도 맞겠지? 일단 이걸로 껴보자 라이센스 플레이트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번호판 고정 그대 같아 어떻게 끼는 거지? 이상하다 이거 뭐 고정하는 데가 없는데 번호판을? 이게 요, 요쪽이 왠지 번호판 붙이는 막혀있는 데 보니까 여기인 거 같은데 여기 있는 구멍들은 전부 다 막혀있습니다 요거를 밖에다가 달면은 뒤쪽에 볼트 구멍이 뚫려있는 데가 없습니다 원래 달려있던 걸 한번 봐보자 아하. 아 이게 보니까 그냥 뚫어가지고 뒤로 박았다 오. 이거 볼트 그대로 써가지고 그대로 뚫으면 될것 같아요 테두리, 몰딩, 이거를, 이걸 나중에 끼는 건가 보다? 오, 이걸 밖에서 껴야 되는 것 같아. 이거, 이것 때문에 뭔가 걸리는 것 같아요. 이거를 다시 빼고. 안 빠져? <laughs> 어떻게 한번또 빼볼게요? 제가 생겼어 어떡하지? 하이기 <laughs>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게 걸리는 부분이 양옆에 있습니다 이 바깥쪽도 이렇게 걸쳐지고 안쪽도 걸쳐지고 그래서 저기 안에 저렇게 쇠로 홈이 나 있는데 방금 여기를 빼다가 여기 원래 홈이 <laughs> 있어야 되는 자리거든요 저기처럼 이렇게 쇠가 있어야 되는데 이 부러, 부러.. 부러졌어 쇠가 이거를 막 억지로 잡아 빼다가 <laughs> 어떡하지? 이거 그릴을 새로 사야 되나? 일단은 빼보자. 일단은 먼저 빼고, 일단 빼고 그러고 생각해보자. 한개더 부러졌어. <laughs> <laughs> 후, 뺐어 뺐어. 빼긴 뺐는데, 이거 어떡하나? 총4 개가 부러졌어. 이거 어떡하지? 그 그릴이 이게 24만 4천 원이야. <laughs> 요 부품이거든요 그릴 아세이 라디에이터 요, 요건데 244,000원이야 지금 약간 그한 몇만 원 정도 되면 새로 살까를 잠깐 고민했는데 안 되겠다 <laughs> 이거 그냥 껴야겠다 이거를 뒤에다 본드를 붙여서 누르더라도 이거는 그냥 껴야, 껴야 되는 가격이야 <laughs> 일단은 요거를 먼저 그릴을 이렇게 끼고 그다음에 저 몰딩을 다시 한번 껴 볼게요 <laughs> 근데 벌써 기스 났어 오 일단 고정은 돼 일단은 고, 고정은 됐습니다 고정은 됐는데 이제 중간에가 약간씩 틈이 조금 보여요 다른 부분들은 뭐다잘 밀착이 되어 있는데 잘 붙어있는데 여기 중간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틈새 노란색 보이죠? 여기 여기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할 것 같아. 정말 미세하게 틈새가 있는 거라서. 어, 지금 몇 시야? 시계를 빼놓고 하니까. <laughs> 11시 20분인데? <laughs> 이게 뭔가 조립을 하는 게 편집, 지금 아마 편집해가지고 후딱후딱 지나갔겠지만, 저거 끼우는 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laughs> 이제 남은 거는 여기 있는 게 지금 남은 부품들인데, 요거, 긴 거, 이거는 도면도 보니까, 지금 제 차에 달려있는 요 부품을 떼고, 요거를 요렇게 달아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업소버라고 써있는데, 완충제 스티로폼 같은 뭐 그런 겁니다. 요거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대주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조금 문제인데, 요게 휠하우스 커버입니다. 요 바퀴를 감싸고 있는 이 커버. 요것도 스포츠는 다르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바꿔줘야 된대요. 요거를 다 뜯고서. 일단 남은 부품들은 이렇게 세 가지인데, 기존 범퍼에서 옮겨줘야 될 부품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 달린 요거, 이 위쪽에 고정하는 이 커버랑, 여기 고무, 이것도 이렇게 떼가지고, 이것도 옮겨줘야 된대요. 이건 어떻게 되는 거지? 요? 오. 아, 그냥 이렇게 벗겨지나 보다. 오. 일단 이거부터 한번 빼보자. 일단 스포츠 범퍼 조립은 전부 다 끝났어요 짜자잔 이게 아반떼 스포츠에 들어가는 범퍼입니다 근데 이게 사실 차주가 아니면 이것만 봐서는 모르고 원래 범퍼랑 딱 비교를 해보면 일단 제일 크게 바뀌는 게이 안개등이랑 데이라이트 들어가는 요 부분이 모양이 이거는 완전히 다르게 생겼죠 원래 범퍼랑 요거랑 그리고 원래 범퍼에는 아래에 그 립이라고 이렇게 그 턱받침 같은 그런 게 없었는데 스포츠 범퍼는 아까 끼웠던 요게 생겼습니다. 검정색으로다가 아무튼 일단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 이거 바뀐 게 스포츠 원버가 되게 이쁜데 아마 여러분들 <laughs> 보시기에는 뭐야? 저거 바뀐 거야? 이러실 겁니다. 어, 뭔 뭔지 알아요. <놀람> <놀람> 휠라우스 커버만 바꾸면 되는데 여기 바퀴 안쪽에 보면, 은 이제 여기다가, 이 아반떼 스포츠용 휠아우가 커버를 그대로 껴보겠습니다 <목소리> 좋아 좋아 좋 sure if you w 거 n t to go to the train. I'm not sure if you want to go to the r a i n o f 세차가 된 기분이에요. 요런 데가 이렇게 깨끗한 거는 세차 때 말고는 거의 뭐보지를못 하니까 뭔가 되게 새거 같은 기분입니다. 어쨌든 이제 다 했으니까 범퍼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y 문제가 생겼어. <목소리> 이왼쪽에 꽂다가 <laughs> 기스가 났어요. 새건데이 부, 부이나 지금? 이게 살짝 스크래치 난 거긴 한데, <laughs> 저기가 저렇게 쓸렸습니다. 뭔가 새건데 조립하기도 전에 기스 나니까는 속상하다. <laughs> 원래 이런 거잘 신경 안 쓰는데, 어쨌든, 맞아 꽂고. 여기가 안 맞아. <laughs> 사, 사이즈가 안 맞아. 아까 여기 상처 났던 데가 여기가 끝까지 쏙안 들어갑니다. 자꾸 요만큼이 벌어져요. 여기는 이렇게 딱 맞는데, 뭐 단차고 보고 그냥 전혀 없이 원래 범퍼처럼 딱 맞는데, 여기는 자꾸 이게 요만큼이 튀어나오네요. 여기. 어, 뭔가 원인을 알것 같아. 여기 안쪽에 보면은 이 범퍼 홈이 있는데. 이 홈이 이 검정색 이 갈고리 같은 거에 걸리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 갈고리들의 범퍼가 이렇게 걸쳐져 있는 그런 형태인데, 이게 하나, 둘, 셋, 여기 네 번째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안에 보니까 검정색 그 갈고리가 부러져 있어요. 왠지 그것 때문에 이게 범퍼를 이렇게 지탱을 해주지를 못하는 것 같아. 맞겠지? <laughs> 그게 그게 아니면은 지금 범퍼가 문제라는 얘기인데 일단 이 안에 이 브라켓을 새 거를 사가지고 한번 꽂아볼게요. 저 안에 검정색만 바꿀 수 있는 거 같으니까 어쨌든 드디어 이게 스포츠 범퍼가 되었습니다. 오늘 뭐야? 차가 완전 달라고요. 물론 저만 그렇게 했지만, <laughs> 여러분, 근데 지금 제가 애플워치를 안 차고 있어갖고 시간을 몰랐는데, 지금 2시 반입니다. <laughs> 아유. 아이고. 어쩐지 힘들더라. <laughs> 어, 왜, 왜 이렇게 힘든가 했더니 이게 벌써 2시 반이었구나. 뭐 일단은 지금 완전히 성공을 한건 아니니까. 저기 오른쪽에 그 꽂는 브라켓 그거 새거 사서 바꾸고. 그리고 안개등도 원래는 그냥 할로겐인데 저게 led라서 디밍이라고 뭐전뭐 뭐 아무튼 그런 게 있대요. 그걸 또 배선 작업을 해줘야 되고. 주문해 놨던 커넥터랑 그 핀들 오면은 전방 감지기까지 추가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빨리 가서 잘게요 <laughs> 그럼 다음에 뵈어요 저희제 라이센스 소유잖아요 라이센스가 나왔습니다 안 보이는구나 짜자잔 이제 네, 1년짜리라서 어? 1년 되기 전에 한번더 갱신하자 어차피 이제 한 매년 갱신할 거잖아 그래 그리, 그래죠 저거 그 회원권 살까 지금 그 그러고, <laughs> 그러고, 그러고 있는데요 지금